One, two, three, 가자!
마을 수 있지도 않겠지? 그래, 원딜 하나
와, 저걸 사네.
충성. 왜 이렇게 아쉬운 듯이 얘기해?
달래 넘어게.
아니야, 대단해서. 뭘 아쉬운데.
하는 거라고?
사람을 이렇게.
약간, 약간, 약간 딜하다가, 와, 저걸 미네, 이런 느낌이었어.
아쉬운 듯이.
<laughs> 아니, 아, 돌려봐, 돌려봐, 돌려봐.
실비야.
아, 돌봐, 돌봐, 진짜 돌봐.
아, 돌려봐, 돌려봐, 돌려봐.
와, 이걸 사네. 탱커도 있으니까 한 세 명 있을 텐데, 탱커.
미친.
탱커 뜨면 안 된다.
야, 제발. 나가.
네.
락! <laughs>
야, 나가!
어, 공탐, 공탐. 아니, 다무 공탐이에요.
어. <laughs> 다무가 공탄해야지.
아, 아, 레, 레오나가 공 안 타봐? 주먹 보여줘, 주먹.
아, 너희들 알아서 해라. 알아서 해라. 난 탄약 커버한다. 니네 알아서 살아라. 아,
둘 다 방 타도 될 것 같아.
미친.
Several bad puns.
먼저 킬을 따낸 사람이 공을 타는 거야.
좋다. 일단 삼 렙으로 시작하면 삼 렙으로. 신발만 찍읍시다, 신발만.
<laughs> 엄마.
신발, 신발만 찍읍시다.
엄마.
Uh.
립을 천천히 먹으면 한 명 올 텐데. 아니, 다무 안 돼!
와, 미친.
내가 킬을 따야 돼! 내가 킬을 따야 돼! 내가 킬을 따야 돼! 넌 하지만 삼 렙이지, 차! 나이스!
야, 또라이 좀.
아!
미친.
아, 콩타밀론.
나이스!
너가 진정해. 너 그러다 제이한테 죽어. 야, 여기 이상해.
잘 가시에.
여기 정상이 없는 거.
어, 안녕.
오, 슈버 뭐야, 이거? 일로와.
알약을 구출하라.
잡기!
알약을 구출하라.
빼!
왜 미친.
어우, 통캐, 슈벌,
알약을 구했다.
공정에 엘리님 알약 많이 봤어요.
아우.
괜찮.
아닌가? 예.
뭐야, 죽었어. 슈벌. 도망가.
알약 싸워야 돼.
도망가. 아, 빠져.
엘리님 괜찮아요?
아니요. 쪽팔려 뒤질 것 같아요, 지금. 숙청시켰으면 좋겠다.
네.
아,
내가 맨 처음에 본 엽진이 이 정도가 아니었는데.
네?
진짜. 누가 쟤를 저렇게 조샀을까?
모든 책임, 모, 모든 책임을 그에게 돌립니다.
돌, 돌릴만 했다, 돌릴만 했다.
매우 빠르구나.
어떤 뛴다.
하!
어, 진짜. 전원자세
밥을 가, 밥 가져와! 밥 가져와!
<laughs> 미쳤나봐.
<laughs> 저 미친.
주정뱅인가?
개꿀.
와, 저, 저 새끼 키우는 놈들이 다 있다고요. 아.
으아! 컴퓨터가, 컴퓨터가 멈췄어.
네. 루이스, 루이스, 왜 바닥에 똥 칠하는데?
야, 루이스 튕겼다. 루이스 튕겼다, 수고.
<laughs> 그 와중에 철거만 봐.
장난 아니야?
철거한다.
<laughs> 아, 루이스, 유시야.
<laughs> 철거만 봐. 철거한다.
루이스, 잘 가.
엄청나. 안녕, 안녕. 아이, 편해진다.
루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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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에 똥 칠하고 있어.
루이스 살았어.
야, 느그섬 너 어쩌냐?
달려라, 달려라, 달려라. 야, 루이스 어그로 끈다. 빨리 가야 돼. 어.
어, 어디 갔어?
아, 가셨어.
사라,
안 돼!
뒤집어 세계로
사라졌어.
안 돼!
선택받은 루이스.
궁 대박각이었는데.
시공으로 가셨어, 시공으로. 시공의 폭풍하러 가셨다.
컴퓨터 껐다, 출발.
앞에 마틴.
학경화가 되어가고 있어.
다켜마.
컴퓨터 켜, 컴퓨터 켜는 중.
아, 웃겨. 아!
Several bad puns.
어! 게임 시작.
Pray for 엽지. 어!
어, 옆집 왔다.
어, 어.
들어왔어.
대박.
들어왔어.
와.
아!
난입을, 아,
아, 어,
어, 나, 어! 너라서 난입함.
아.
왔다.
상황이 바뀌었어. 어, 세 번째 세상이다.
<laughs>
Eventually.
쟤 죽였잖아.
어, 어, 옆집 욕한다. 하트 하트.
엽지야, 울지마. 울지마.
접속하였습니다. 옆집 울어?
울지마.
옆집 우냐?
야, 우냐?
<laughs> 야, 우냐고!
야, 야, 우냐?
야, 우냐?
야, 얘 운다.
아, 쟤 웃네!
야, 얘 운다. <laughs> 쟤 운다, 야. 야, 우냐? 아이고, 우냐?
우냐고!
<laughs>
야, 쟤 운대요.
민수들.
야, 그만, 진짜 울겠다.
옆지 언제 와?
<laughs> 아, 아, 웃겨. 야, 협력전이야, 나 한 판 돌아봐. 컴퓨터 적응시키게.
적응은 개뿔 오히려 복사시키는 거지.
아,
아, 아, 미친, 진짜.
아, 이 파티 너무 내 취향이야.
와, 자파 왜 이렇게 길어?
없앴잖아.
폭탄 없앴어요. 자제 좀. 어휴, 미친.
방금, 방금 뭔 소리였지? 나 뭐 들은 거지?
나 근데 저 두 분 목소리를 누가 누군지 구분이 아직 안 돼.
제가 돌덩이에요.
아, 진짜?
제가 엽지예요.
아, 아, 네.
야, 얘한테 왜 그래?
아, 뭐야. 반대로 말한 거야? 이런 씨, 내가 반대로 알고 있었나 하고 있었는데. 나 약간 인류에 잃었어.
야, 우리, 우리 전, 우리 전판이랑 전전판도 그냥, 어, 이기긴 이겼잖아.
아, 내가 지를 지금 갈라고 있음. 응.
이기긴 이겼지.
이렇게 힘들게 이겼을 뿐.
아씨, 어떻게 지는 거야. 아,
아, 얘기하지 말라고.
아, 또 저런다, 또 저런다.
<laughs>
야, 저 flag 아니냐고. 연패 flag.
그러게.
지는 법도 알려줘. 아, 개짜증나네.
미쳤네.
어떻게 지는지 모르겠어. 어떻게
다음 달 영상 넣어야겠다.
해야 돼, 대체. 근데 이렇게 하면 질 것 같아.
박대에서.
우와. 아하이.
이거는? 씨발 매드무비 각이다 이거.
그래, 삼십 초 안에 해봐.
짠짠짠짠.
어?
씨발. <laughs>
놀라워요.
아, 에이, 개고소네.
어? <laughs> 너? 아니, 너 그게 문제가 아니고 쟤가 있잖아.
타임. 확인을 좀 해야겠어. 무슨 소리죠?
뭔 소리야?
어, <laughs> 옆에서 뒤에서 그, 예, 그거 맞습니다.
청테이프 뜯는 소리 나는데. <laughs>
맞습니다. 유리 테이프 뜯는 소리입니다.
두두두두두.
누가 하고 계시죠, 지금?
네?
누가 지금 사람 납치했나봐. 나쁘다.
엄마 아빠가 택배 포장하고 있는데.
아, <laughs> 탈룰라 우졌다.
야!
어쩐지 소리가 너무 완벽하더라고요.
아, 아.
진짜 어떻게 테이프 소리는 저렇게 예술적으로 내시는지 모르겠어.
맞아.
그래서 딸도 근딜의 예술인으로 만드셨어. 아니야, 난 근데 청테이프에 대해서 뭐라고 안 했다.
아, 개무서워. 죄송합니다.
엽지님이 제일 이상해.
내가 아저씨야, 내가.
아니, 그러면은.
작은 아저씨.
<laughs> 아니, 이렇게 입에 착착 붙는 게 어딨다고.
아, 작은 아저씨.
작은 아저씨.
작은 아저씨.
작은 아저씨.
그러지 마세요.
작은 아저씨.
아, 아 참. 웃어? 웃어?
되게 좋아한다.
<laughs> 재밌다.
어이구.
<laughs> 즐겁다.
남 놀리는 게 아주 삶의 낙이야.
인정. 아, 미안. 미안. 닥치고 있을게. 안 부를게. 알았어. 미안. 제, 죄송합니다, 캐럴님. 죄송합니다.
어, 잠깐만. 긴 말 안 내. 아,
자, 레나님 저희 보여줍시다. 보여주죠, 보여주죠.
요단강 가는 걸.
보여주죠.
개꿀
보여줘, 보여줘.
미쳤네.
어!
역대급, 역대급 영상 나왔다.
날개님 이십 일에 군대 간단 말이야.
어, 어, 어. 우린 가 있는 분이랑 갈 분 계신데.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거
둘 다 상황은 똑같다, 근데. 어! 죽는다!
안 돼, 안 돼!
지금 팔
도망가, 도망가,
아, 씨.
지금 팔 분대거든요?
도망가!
와, 엘리야, 이거 어떻게 막아요?
이거요? 레나가 역패로 하죠.
레나, 레나 나오지, 레나 나오지. 오케이, 오케이.
<laughs>
나 일로 와.
<laughs> 레나에게 계산한 게 무서울 적.
아, 근데 지금은 가도 못 부술 것 같은데?
와, 존무새. 야, 너 너무 빡세다.
어, 진짜 가시, 가신다.
와, 개멋있네. 와!
와.
개쎄 미쳤어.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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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이게 금강새 삼정각들이라고?
아, 씨. 나 엘리한테 안 돼.
와.
너, 너 죽으면 안 된다.
<laughs> 오, 무빙!
너 죽으면 안 돼.
어, 무빙 개멋있어.
야, 너 들어갈래?
<laughs>
제가, 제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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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뒤, 뒤.
들어가,
부수고 올게요.
물량, 물량으로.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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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봐.
아!
물량으로, 물량으로.
물량이요?
달라고?
응. 바로, 바로 가죠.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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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물량, 물량.
아, 잡는다, 잡는다, 잡는다.
아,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잡는다, 잡는다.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아,
어, 나이스!
기도했더니 이뤄졌어. 와, 기도로 잡았다.
어? 이걸. <laughs> 왔다.
에어.
보고 말았어.
아씨, 까비. 아, <laughs> 미친, 진짜.
아,
이거, 이거 안 죽어, 이거 안 죽어, 이거 안 죽는다.
마무리.
아, 씨, 죽었네.
아,
개또라이들아. 우리 가면 안 돼?
예.
아, 진짜.
아, 또라이들아, 진짜 제발.
야, 좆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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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내려가자고.
아, 진짜 미친놈.
내려가자고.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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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와, 참기 콘테스트 한다고 죽을 뻔했네.
아, 진짜 또라이들.
미친놈 진짜 저러니까 러시아어나 배우고.
하!
딜 미쳤네. 소 원딜 픽해야 될 것 같은데?
아, 나도 어디 있어. 어?
뭔가 삘이 안 좋네.
근딜 나오길 빌어, 임마.
나 근데 진짜 개 많거든. 그래.
진짜 대단하다. 근딜 많은 거.
랜턴 열두 명인데.
야, 진짜 어떻게 저 빨간 주먹이 계속 나오냐? 너 사상 검증 한번 해봐야겠다. 러시아어 배우는 것도 괜히 배우는 게 아닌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야, 딜 안 돼. 너 뭐.
나 한타, 우리 한타, 나 한타 하네, 나 한타 하네.
아!
야, 얘 왜 키보드 난이야?
스미마생.
아,
야, 쓰레기가 뺐다! 이글 새끼야, 나
아하.
여기 루드빅, 여기 루드빅.
고마워요, 임마.
우리 히카
나
한타 안 한다던 놈
뺐어.
루드빅한테 끔살당했.
죽었네. 한타 안 한다던 놈 죽었네. 한타 안 한다던 놈 죽었네. 한타 안 한다던 놈 죽었네. 한타 안 한다는 놈 죽어버렸어요.
나 뒤로 들어가는 거 십 가능.
히카, 히카루도 내가 어그로를 끌게.
오케이.
히카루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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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카루도.
지금 가는 중이야. 지금 가는 중. 지금 가는 중이라고.
지금, 야, 이 미친놈.
리치한테 막혔어.
어. 야, 이거 히카루도 저 진짜.
뭐 하는 거야, 인간들아!
어. 히카루도!
아, 저게 뭐야? 아.
꼼깜합니다.
오, 잠만, 나 다카포 왜 없어?
모든 것은 개태.
아이고야.
아, 동생아!
핵 같은 소리 하고 있게 타노스 같은 새끼.
아니, 거기서 어떻게 해야 돼?
동생아!
그거. 대처 다 보고 있어.
언니가 닿는 스킬이 없다.
근딜 벌레 중 가장 벌레에 어울리는
능력값을 하는 편.
Insect King 히카루도.
와, 저기, 씨. 너무 하기 힘들어, 이거. 아, 이거 내가 마이크 써서 그래. 마이크 쓰니까 뭘, 뭘.
어! 내 뒤에 뭐야?
아니, 혀로 게임 하세요? 마이크랑 뭔 상관인데?
저, 어, 왜 그래?
아, 미치겠다, 진짜.
어, 왜?
마, 야, 너도 이때 해봐. 이때 해봐, 너도 말재간이 느나 안 느나.
아, 나 렉나 왜 이래?
아, 진짜 일부러 그랬지. 씨, 너, 씨, 엽지 같은 놈.
뭐?
이럴 수가. 공산주의가 돈을 벌고 있어.
공산주의 진짜 미치겠다.
저, 저거 군대 안 가려고 작전 쓰네.
야, 벨저.
살려주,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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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에, 살려주세요.
어, 레나 잘 가시고, 레나 잘 가시고. 나이스.
저, 저, 개새끼 진짜.
<laughs>
저 새끼 사람 새끼가 아니다 진짜.
아, 레나 뭐다냐.
좋다, 좋다.
내가 진짜 나도 상당히 씹새끼지만 저 새끼는
<laughs> 아, 레나 뭐야. 나보다 딜량 낮아. 으, 뭐야, 뭐야.
와 씨발 너 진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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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죽여버릴 거야.
돈이 없어. 누가 다 처먹었나 했는데 항상 그 사람이야.